출산 후 몸이 약해진 엄마들, 아기 응가가 씻기가 너무 힘든 엄마들. 하지만 아기 비데가 있다면?
와우.
응? 똥? 비상똥 그냥 먹어. 비상똥 그냥 먹어. 비상똥 그냥 먹어. 엄마 출동! 아기가 변을 잘 보면 좋은 일이다. 하지만, 하지만, 하지만! 하루에 한 번이나 세 번 응가를 하는 진상이 엄마의 손목은 과연?
가만히 좀 있어.
아기 비데가 있다면? 아기 비데 간단 설명. 힙시트, 조절 가능한 지지봉, 안 흔들리게 잡아주는 빨판? 힙시트 등 받침대 결합! 앞으로 뒤로 6cm 길이 조정 가능합니다. 양방향 30도 회전도 가능합니다. 세이프가드, 열림, 닫힘, 등 받침대 분리! 엄마와 아가가 편안합니다. 얼굴, 머리 세정 타임. 발 세정 타임. 아참, 팬더 머리 받침대도 있습니다.